할렐루야. 오늘은 보는 눈이 거듭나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면 오늘 저는 눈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보는 것이 달라지면 삶의 모습이 달라집니다. 성경은 우리 눈이 반드시 축복의 통로가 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하다고 말하는 책이 바로 성경입니다. 축복의 통로로도 이 보는 것이 쓰임받을 수도 있지만 이 보는 감각으로 인해서 죄의 문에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가 영적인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안목의 정욕이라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람의 눈은 때로는 탐욕을 부추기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죄로 빠져드는 것에 그 화려함 때문에 속아서 끌려가도록 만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 속은 완전히 썩고 시커먼데 겉모습에 속아가지고 살아가게 만드는 것도 이 눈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보는 것 때문에 욕심이 생기기도 하고 그 욕심 때문에 죄가 생기며 그 죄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이 죽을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죄를 세 가지로 나눌 때에 안목의 정욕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안목의 거듭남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보는 것이 거듭날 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십자가 사랑을 경험한 이답게 살아가는 힘은 보는 것이 달라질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이 변화되지 않으면요, 우리는 여전히 외모와 조건, 눈에 보이는 것들을 기준 삼아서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눈이 거듭나면 비록 보이는 것은 좀 약해 보이고 부족해도 지금 당장은 내게 만족스럽지 않지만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눈이 변화된 사람, 어떤 눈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는 본문인데요. 오늘 본문에서 사무엘은 이새 아들들 중에 이스라엘의 왕을 선택하기 위해서 그 가정에 방문합니다. 일곱 명의 아들들을 다 만나봤는데 여러분, 사실 사무엘의 마음에는요, 흡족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눈으로 볼 때, 그가 그의 관점으로 볼 때는 괜찮은 사람들이 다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가 그다라고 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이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이 사람에게 기름 부으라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새에게 묻습니다. 혹시 또 다른 사람이 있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사무엘상 십육 장 십일 절 말씀에 그 아버지 이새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사무엘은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먼저 듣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지 않았다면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킵니다 라고 했을 때 그냥 떠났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 사무엘을 너무 잘 아시고 사무엘을 위해서, 아니 이스라엘이라는 이 민족을 위해서 이런 말씀을 미리 칠 절에서 하셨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아버지조차도 부족하게 여기는, 아직 미성년 혹은 아직 미완성, 미숙의 사람이라고 여기는 저 막내 아들, 목동으로 지금 수고하고 있는 저 아들, 아버지조차도 부족하게 보지만 하나님이 선택하실 수 있다는 마음이 사무엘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사무엘은 눈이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눈을 돌이켰다는 것입니다. 사울을 세울 때에도 그렇고 또 이새의 아들 일곱 명을 만날 때에도 사실 그는 이 정도면 왕으로 세울 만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의 눈을 다르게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됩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마음으로 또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라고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역시 마음의 중심을 보아야 되는데 그 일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가 막 관심법을 가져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는 없잖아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사무엘이 그랬던 것처럼, 아니 오늘 말씀에 다윗을 향해서 눈이 빼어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보시기에 눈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 나오실 때 거울 보셨죠? 여러분, 눈이 예쁘셨죠? 네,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다 눈이 예쁘신 것 같은데요. 어, 눈이 작든 크든 또 눈이 어떤 모양이든 중요한 것은요, 그 사람이 어떻게 보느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답게 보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의 눈을 아름답게 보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다윗의 눈이 빼어났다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히 그게 육신의 어떤 신체의 일부분으로서 눈이 아름답게 있었다라는 것도 의미하지만, 동시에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관점으로 좋은 관점을 가졌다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눈으로 보며 살아가는 안목 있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믿음의 눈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다윗은 믿음으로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소년일 때에도 그랬고 노년일 때에도 그는 믿음으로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히브리어로 보다라는 것에 라라는 이 단어는요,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단순히 어떤 신체적인 감각으로 보는 것만을 가리키지 않고 깨닫다, 통찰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표현입니다. 여러분, 성도도 세상을 살아가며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사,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떤 것을 깨달으며 봅니까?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고 하나님의 크심을 보는 것이 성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외적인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깊이 보는 사람이었어요. 깨달으며 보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일 가운데에서, 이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정말 크신 분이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좋은 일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보았지만 문제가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크게 여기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골리앗을 상대해야 되는 일이 있었는데요. 사무엘상 십칠 장을 보면 이스라엘 군사들은 골리앗의 거대한 키와 무기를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아마 자연 풍경만 봐도 그 위험과 그 거대함 때문에 막 우리가 너무 작게 느껴지는 때도 있고, 혹은 어떤 거대한 무기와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문제나 그런 엄청난 크기의 상황들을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작게 느껴질 뿐만 아니라 두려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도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다윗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그 골리앗 앞에 두려워서 벌벌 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현실 앞에서 믿음으로 그 골리앗을, 믿음으로 이 전장의 상황을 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믿음입니까? 골리앗의 크기를 보고 무기의 크기를 보고 저 군대를 보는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심을 보는 믿음의 눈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크게 보는 믿음의 눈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골리앗과 다윗의 전투는 이방인 블레셋 사람 중에 잘 싸우는 한 사람과 이스라엘의 한 사람이 싸우는 그런 어떤 영웅 서사를 쓰기 위한 내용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 속에서 어떤 태도로 살아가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의미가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믿음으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보며 어떤 문제라 할지라도, 어떤 사람 앞에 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더 크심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의 크기가 보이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사이즈가 보이기 시작하면요, 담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기해요. 어린 아이들이 처음 가보는 곳에서도요, 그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아마 유치원을 다니는 아이라면 여러분 이해하실 것 같아요. 아무리 재미있는 놀이기구가 있어도, 물론 뭐 주변에 누가 있든지 막 나가가지고 노는 아이들도 있지만, 부모님이 같이 있고 부모님이 눈에 보이면 자신감 있게 아이들이 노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재밌는 놀이기구가 있어도, 아무리 맛있는 간식도 준다고 해도요, 부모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면 아이들이 두려워서 긴장이 돼서 잘 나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비슷하게 우리도 하나님이 보이시지 않으면 자신감을 잃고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한 걸음 한 걸음을 불안에 떨며 살아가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걱정과 염려가 있으시다면, 또 한 걸음 내딛기가 내일을 맞이하는 것이 너무나 불안하고 걱정되는 일들이 있으시다면, 여러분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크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크심을 보며 담대하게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는 인정의 눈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인정의 눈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인정하는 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존중하는 인정의 눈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어, 다윗은 원수와도 같은 관계가 있었는데요. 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선택받고 세워질 때 전임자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불편한 관계였을까요? 다윗도 불편했겠지만 그 전임자가 볼 때, 사울이 볼 때에는 죽이고 싶을 정도로 원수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울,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었지만 그는 기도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통치하는 왕이 아닌 자신의 뜻대로 용사와 힘 있는 자를 찾아서 세웠던 세상적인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폐하시고 다윗을 세우시고자 합니다. 여러분, 근데 다윗과 사울의 차이가 여기에도 있어요. 사울은 기회만 되면 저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저 다윗을 틈만 나면 실제로 죽이고자 했습니다. 근데 반면에 다윗은요, 정말 기회가, 절호의 찬스가 주어지는 상황에서도 사울을 죽이지 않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을 보면 다윗은 엔게디 굴 속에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합니다. 여러분, 아마 지금도 이스라엘에는 석회암 지대에 깊은 거대한 동굴들이 있는데요. 당시에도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그 굴 깊은 곳에 숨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필이면 사울은 그 굴에 용변을 보러 들어가요. 이제 바깥쪽을 보면서 용변을 보고 있었겠죠. 여러분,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날 수도 있지만 화장실에서 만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사울을 보니까요, 심지어 옆 칸이 아니라 뒤에 있었어요. 여러분, 얼마나 위기예요? 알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요, 소리 소문도 없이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 그의 옷자락만 베고 그를 살립니다. 이유는 하나님이 그를 선택했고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일을 할 수 없다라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을 자신이 패할 수가 없다라는 믿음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다윗에게는요, 두 가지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는 저 사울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하나님이 택한 종이다라는 믿음이 있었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을 내가 패할 수 없다라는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 한 가지가 있는데요. 성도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을 존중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다른 사람이 내가 경험한 바에 내가 가진 편견과 선입견과 판단이 어떠하든지 그의 인생을 존중해주고 그의 인생을 인정해줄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인정의 눈입니다. 다윗에게는 이러한 인정의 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자신보다 힘이 셌던 사울에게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가 또 한 번 굴에 도망치거든요. 아둘람 굴로 도망칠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보니까 환난당하고 원통하고 빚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만나려면 이거 같이 뭔가 생활하고 같이 뭔가 사업을 하고 같이 뭔가 일을 계획하기에는 조금, 조금 생각이 필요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귀하게 여깁니다. 그의 인생을 인정해 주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들어 쓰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붙드십니다. 하나님이 저들 안에도 있습니다라는 믿음 때문에 그의 인생들을 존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인정의 눈이 있으십니까?
토마스 아켐피스가 쓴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당신이 누구를 보든 그 안에서 하나님을 먼저 보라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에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저를 돌아보게 하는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보든 그 몸에 장애가 있든 혹은 그가 능력이 출중하지 않아도, 그가 가정 형편이 어떠해도 경제적으로 어떤 모습이라 할지라도 그분 안에 있는 하나님, 그분을 선택하신 하나님, 그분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먼저 본다면 여러분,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린 종종 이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원수와 같은 사람이면 혹은 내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면 다 그분이 하는 일은 다 싫다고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이거 누가 하는 일이에요? 아, 그분이 하는 일이면 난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원수와 같은 그 사람이 하는 일이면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동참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그 일을 피하고 싶습니다. 그거는 잘못됐습니다. 그건 실패할 겁니다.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정의 눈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답게, 예수 그리스도로 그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답게 우리의 눈이 인정의 눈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끝으로 긍휼의 눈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긍휼의 눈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다윗은 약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긍휼의 눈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강한 자, 세상 가운데서는 믿음으로 눈을 뜨며 믿음으로 바라보는 사람이었고, 또 자신과 원수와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인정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을 인정하며 인정의 눈으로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동시에 약한 자를 대할 때에는 긍휼의 눈으로 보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사무엘하 구 장을 보면 그는 사울의 후손 중에 이제 완전히 망한 가문의 한 사람을 대하는 다윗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므비보셋입니다. 므비보셋은 심지어 다리를 절기까지 했어요. 원수의 가문, 완전히 망한 가문의 후손이면서 다리를 저기까지 한, 함부로 대해도 되고 그의 생명을 사실은 죽여도 별 상관없는, 정치적으로 보자면 그를 죽이는 것이 오히려 나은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다윗은요, 그 므비보셋을 부릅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이 자신을 부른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원수의 가문이니까 자신을 죽일까봐 두려움에 그 앞에 나아갑니다. 여러분, 근데요, 참 다윗은 특별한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그 므비보셋을 살려주거든요. 근데 살려줄 뿐만 아니라 왕의 상을 베풀 뿐만 아니라 앞으로 그날만이 아니라, 딱 한 번만이 아니라 마치 동정 베풀듯이 이거나 먹고 떨어져라 식이 아니라 그가 앞으로 왕의 상에서 왕의 자녀처럼 먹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불쌍한 자를 대하듯이 동정심에서 베푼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 한 번 이례적인 어떤 행사를 치르듯이 도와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면, 아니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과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면요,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긍휼히 여길 대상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긍휼은요, 특별히 히브리어로 라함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어머니의 자궁, 어머니의 태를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깊은 사랑, 어떤 것도 이해할 수 있는 포용, 그 사랑, 배려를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다윗이 가졌던 이 긍휼의 눈은요, 저 가문이 내게 한번 실수했다고 완전히 버려버리고 죽여버리는 그런 일회적인 동정심을 갖는 그 정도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를 긍휼히 여기고 그의 인생이 정말 우뚝 설 때까지 품어주고 세워주는 은혜의 손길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필립 얀시가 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에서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은혜에 대해 이렇게 정의합니다. 은혜는 받을 자격 없는 자에게 베풀어질 때 가장 빛난다라고 말합니다. 베풀어질 자격 없는, 아무런 자격 없는 자에게 베풀어질 때 더 빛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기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여러분, 많은 것을 가지십시오. 많은 능력을 가지십시오. 여러분, 귀한 능력을 가지세요. 세상 가운데 여러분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머물지 마시고 하나님의 긍휼의 눈을, 눈을 가지고 긍휼이 필요한 인생에게 여러분 그것을 쏟아 부어주시길 바랍니다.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치 위치 에너지와 같이 많은 것을 가지고 높이 우리가 쌓을 때 그것이 자격 없는 인생에게 베풀어질 때요, 여러분 에너지가 크고 영향력이 크게 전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교회로 모인다는 것은요, 어떤 특정한 그룹만 모인다는 것이 아니잖아요. 약한 사람도 모이고 강한 사람도 모이고 가난한 사람도 모이고 부유한 사람도 모이고 믿음 없는 사람도 모이고 믿음이 강한 사람도 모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믿음이 강한 사람만 모여야 된다, 믿음이 약한 사람만 모여야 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을 보니까 믿음이 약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면서 믿음이 강한 자가 자신의 마음을 쏟고 자신의 것을 나누는 인생으로 살아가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긍휼의 눈으로 약한 사람들을 볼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손을 펴는 사람. 여러분, 생각만 하고 마음만 품는, 아, 저 사람 참 딱하다, 여기서 멈추는 사람이 아니라 손을 내밀어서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는 인생이 다윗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 장에는요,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이웃에 대한 비유를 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강도 만난 자를 대하는 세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제사장과 레위인과 사마리아인입니다. 얼핏 보기에는요, 제사장과 레위인이 더 믿음 좋은 사람 같잖아요. 더 말씀을 잘 실천할 것 같은 사람인데 이 본문에 강조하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예수님이 삼십육 절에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묻습니다. 제사장 레위인은 그 강도 만난 자를 피하잖아요. 보고도 못 본 채 하고 지나갑니다. 내게 그 피 때문에 내가 더럽혀질까 봐 피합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인은 그에게 가서 그를 도와주고 심지어 이후에도 잘 치료받을 수 있도록 이후까지도 책임지는 그런 돌봄의 모습을, 그런 손을 펴서 돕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삼십칠 절은 이렇게 답하는 내용이 기록됩니다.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자비가 이 라함과 같은 긍휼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긍휼의 눈으로 서로를 보고 정말 우리가 손과 발을 펴서 그를 돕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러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칭찬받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긍휼의 눈을 가지고 우리 주변을 아름답게 밝혀주는 그런 아름다운 눈을 가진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있으면 밝아져요. 그리스도인이 있으면 세상이 나아집니다. 그의, 그에게 많은 재산이 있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그가 성공을 했기 때문에 어떤 것을 돈이나 재물을 많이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그의 눈이 다르기 때문에 세상이 밝아집니다. 세상으로는 성공에 집중된 사람으로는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내 인생만, 재물만, 성공만 바라보는 인생은 전혀 볼 수 없는 것들을 그리스도인이 보기 때문에 아픔이 있고 약하고 도움이 필요한 인생을 보며 그를 돕는 인생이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있으면 세상이 밝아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존 번연이 쓴 천로역정에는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가장 약한 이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한다라고 말합니다. 아, 저는 이 구절을 보면서 정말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사랑을 베풀며 긍휼의 눈으로 보고 긍휼을 베풀며 살아가면 약한 자를 통해서도, 가난한 자를 통해서도, 힘없는 자를 통해서도, 병든 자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주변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높여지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내 눈으로 살아갈지, 세상의 관점으로 살아갈지, 여전히 내 눈으로 보고 내 눈으로 판단하며 살아갈지, 아니면 하나님을 크게 보는 믿음의 눈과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면 나 원수와 같을지라도 인정하는 그 눈과, 또 어려움과 아픔이 있는 인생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번거롭지만 수고롭지만 그의 인생을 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손을 펴는 긍휼의 눈으로 살아가야 될지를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여러분, 다윗은 똑같은 상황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선택을 했던 사람입니다. 믿음의 눈을 들고 인정의 눈을 들고 긍휼의 눈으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의 눈에 대해서 아름답다 말하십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아름다운 눈으로, 예쁜 눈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다윗을 통해서 우리의 안목이 거듭나야 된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로 하여금 결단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면 감당할 수 없는 일이오니 우리를 도우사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비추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